안녕하세요, 회안입니다. 제가 후천적으로 왼쪽 눈이 실명하고 시각장애인이 됐는데요. 어, 제가 장애인이 되고 나서 정말 많이 들었던 말 중에 하나가 빨리 의학이 발전해가지고 실명한 눈이 다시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들어요. 그 말을 들었을 때 제가 늘 하는 대답이기도 하고 어, 제 생각은요. 굳이 그런 미래가 오지 않아도 저는 상관이 없습니다. 왜냐면 이미 한쪽 눈으로 생활을 하는 거에 다 적응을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잘 살고 있기도 하고, 어, 물론 저도 다치고 나서 한 삼 개월 정도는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눈이 다시 보이면 좋겠다, 이렇게 다친 지 얼마 안 됐을 때 잠깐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적응하고 나서는 별로 상관이 없어졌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실명된 눈이 다시 볼 수 있다는 의학 발전이 확정된 미래가 아니잖아요. 어쩌면 제가 살아있는 동안 오지 않을지도 모르는 미래에 제 현재를 걸고 싶지 않습니다. 그래서 굳이 저는 이 실명된 눈이 다시 보이지 않아도 상관없어요. 이 눈이 다시 보인다면 뭘 하고 싶냐라는 질문도 되게 많이 받는데요. 어, 딱 하나 있어요. 면허를 따고 싶습니다. 지금 현재 한쪽 눈이 실명된 상태에서 면허를 따려면 보이는 쪽 눈, 반대쪽 눈이 교정 시력 포함해서 영 점 팔 이상이 돼야지 면허를 딸 수 있거든요. 근데 저는 그냥 시력이 영 점 팔에 훨씬 못 미치고 교정 시력이 나오지 않습니다. 교정이 불가능한 눈이라서 어, 면허 취득 기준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못 따는데, 어, 근데 워낙에 또 반대쪽 눈도 그렇게 좋았던, 좋진 않았어서 반대쪽 눈이 보인다고 해서 면허를 딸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지금보단 확률이 높겠죠? 근데 그거 하나 말고는 뭐 딱히 하고 싶은 건 없어요. 그냥 똑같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만약에 왼쪽 눈이 다시 보인다면 지금 현재 한쪽 눈에 적응을 한 지 십일 년 정도가 됐거든요. 다시 양쪽 눈에 적응을 하는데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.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확정되지 않은 미래에 제 현재의 행복을 바치고 싶지 않습니다. 그냥 저는 현재에 집중하면서 현재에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. 그러다 보면은 이 현재들이 쌓여가지고 행복한 미래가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